자, 봅시다. 자, 한번 내용 그닥 어려워 보이진 않고. 자, 볼게. 자, 여기 보면 도려낸다. 이렇게 도려내고 시작하는 거야. 그지? 자, 이런 걸 문장 중간에 꼽사리 들어갔다 해서 아까 삽입. 그지? 근데 자, 주어 동사 들어갔다 해서 삽입 절 이렇게 얘기한다. 한번 얘기했던 거고요. 자, 이건 뭘까? 그냥 이 앞에서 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이 빨빨 안 와? 자, 사람들이 종종 말하기를 그런 말이야. 자, 빨리 열어. 이거. 자, 역사라는 것은, 그지? 자, repeat, 뭐 한다? 반복한다, 되풀이한다, 그 자체를 그런 말이야. 자기 자신을 그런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역사는 항상, 맞지? 저 새끼는 뭘까? 저 옛날에 나를 배신했어. 그럼 뭘까? 앞으로도 배신할 가능성이 충분히 다분해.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itself 뭡니까? 재귀대명사 이거 함부로 쓰는 거 아니라 그랬죠? 역사는 원래 뭡니까? 자, 봐봐. 역사는 자기 자신을 되풀이한다. 역사는 반복해서 생긴다라는 거야. 이해되지? 오케이. 그래서 얘 뭘까? 대명사로 쓰면 뭐야? 이 아닌가? 맞지? 단수니까. 그러니까 itself 쓴 거야. 알겠지? 그래서 재귀대명사는 뭡니까? 자, 주어가 자신을 뭘까? 어, 목적으로 취할 때 쓰는 거. 선생님 재귀대명사 용법 몇 번, 몇 가지 있다 그랬지? 두 가지 있다 그랬지? 하나는 뭘까? 재귀적용법이고 하나는 무슨 용법이라 그랬어? 강조용법. 재귀적용법이 압도적으로 중요한 거야. 강조용법은 뭘까? 선생님 나오면 개무시해버렸지. 그지? 그래서 이런 뭘까? 주어가 자기 자신을 목적으로 취하는 뭡니까? 재귀적용법이다. 알았어? 시험 문제다라는 거야. 여기에 있으면 개작살 나는 거야. 이해했지? 그러니까 아까 우리 자, 다른 모의고사 지문에서 it 그리고 뒤에 또 it 나온 경우 있었지. 그런 구분해야 돼. 알았어? 그러니까 자, 기초 탄탄하게. 자, 그리고 선생님 뭐라 했어? 이거 사람들은 종종 말하더라고. 그지? 이런 건 뭘까? 문장 중간에 끼어 들어갔는데 이거 제일 앞으로 빼와도 상관없어요. 그지? 제일 앞으로 빼면 뭡니까? that 넣어주면 되는 거지. 이해됐지? 자, people often say that. 알겠니? History repeats 뭡니까? Itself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알았어? 자, repeat이 뭐라고? 반복하다, 되풀이하다. Itself 뭡니까? 재귀 대명사. 알겠죠? 자, 이제 내용 건지면 뭡니까? 사람들이 종종 말하기를 뭘까? 역사는 되풀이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알았어? 자, and 그리고 looking at the historical record of the ancient civilization 이렇게 나왔는데 선생님 조금만 지울게. 여기 보니까 뭐 나왔어? 여기 보니까 and는 뭐 관심 없어요. 알겠지? 여기 보니까 여기 싹 또 여기 잘라줍니다. Some things, 그지? Do seem 맞아요? to부정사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크게 크게 잘랐는데 요 앞에 ing가 뭡니까? 무슨 구문? 분사 구문이다 이 말이야. 알았지? 오케이, 이해됐어? 자, 선생님이 이제 팁 드리면 어떤 주어 동사, 그지? 이것처럼 주어 동사 나오고 앞에, 그지? ing나 pp, 그지? 이렇게 따로 썼다는 것은 얘가 주어랑 같이 묶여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 말은 뭡니까? 얘는 이미 접속사 날라가서 만들어진 무슨 구문? 분사구문이라는 걸 눈치 까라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과감하게 잘라버린 거야, 이렇게. 알았어? 자, 그리고 looking at. look at, look at은 무슨 표현이죠? 바라 보다란 표현이야. 알겠지?
자, 그래서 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Look at. Look for는 뭐라 했어? 찾다. Look after는 돌보다. 기억나지 이거?
네.
오케이. 자, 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원래 분사구문 되기 전에 맞지? 자, 우리 뭡니까? 이거 보니까 어, 이거 주어가 지금 안 남았는데요? 그지?
네.
자, 원래 문장 써드릴게. If, 그 다음에 we, 그 다음에 look, 그리고 at 이렇게 되는 거거든? 알겠니? 자, 선생님이 많고 많은 것 중에 if 접속사를 살려줬냐면 해석상 얘가 제일 매끄러우니까. 알았어? 자, 만약 우리가 뭔가 바라본다면 그런 말이야. 알겠니? 자, 분석 만들어 보자. 그럼 if 날라갔겠지? 그 다음 뭘까? look은 뭘까? looking 되겠지? 맞아요?
네.
어, 그 다음에 뭘까? 처리해줄게. 어, we. We는 뭘까? 뒷부분 주어랑 다른데요. 알았지? 뒷부분 주어랑 다르면 원래 생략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근데 얘는 개나 소나 일반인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이거 뭐라고? 일반인. 알겠지? 그래서 우리 주어가 달라가지고 주어를 생략 못해가지고 쓰는 분사구문을 우리 뭘까? 뭐라 불러? 독립 분사구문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니? 그런데 지금 뭡니까? 주어가 원래는 뭘까? 주어가 같으면 뭐야? 생략되죠?
네.
오케이. 그럼 뭘까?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본다 해서 일반 분구. 이해되니?
네.
그 다음 주어 다르면 주어 생략 못하고 남겨두는 거지? 오케이? 이거 생략 가능. 알겠니? 얘는 생략 못해.
네.
알았어? 어, 근데 주어가 다르면 생략해야 되면, 아, 생략하지 말고, 맞지? 남겨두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뭘까? 일반인 같은 경우, 맞지? 개나 소나 누구나, 맞아요? 그럴 경우는 어, 그닥 중요성이 떨어지지? 어, 그때는 뭐 해버린다? 억지로 생략해버린다. 그런 걸 비인칭, 그지? 독립 분사구문이라고 한다. 물어보지 마, 이거는. 알았어? 그냥 거의 숙어로 굳어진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여기 뭡니까? 뭐 너가 바라본다면, 우리가 바라본다면, 사람들이 바라본다면 아무거나 상관없어. 알겠니? 자, 그래서 자, 어쨌든 뭘까? Look at 바라본다면 역사의 기록들을, 맞아요? 뭐에 관한 역사? Ancient civilization, 고대의 문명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여기 뭡니까? Ancient가 뭐라고? 고대의. 그지? 얘는 뭘까? 문명 그런 말입니다. 고대 문명 줄여가지고. 알았어? 고대 문명의 뭐시기? 역사, 기록. 알겠니? 레코드가 뭐라고? 기록. 얘는 뭘까? 역사의 그런 말이야. 알지? 합쳐서 역사 기록하면 되겠지 뭐. 알았어? 자, 고대 뭘까? 아, 뭐, 뭐 먼저 뭐죠? 히포크라테스, 뭘까? 아리스토텔레스 뭐 그런 사람들 살았던데. 알겠니? 자, 그런 고대 역사 기록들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그런 말입니다. 알겠니? 오케이? 자, something 어떤 일들이 뭘까? 보인다. 알겠어? 보인다. 이해되지? Happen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다. 반복해서 되풀이해서. 알겠지? 자, repeat. Repeat이 뭐야? 반복하고 되풀이하다지. Repeated 하면 뭘까? 반복되는 이지.
네.
그럼 repeatedly 하면 뭘까? 반복해서라는 부사 표현으로서 again and again 똑같은 표현이다 이 말이야.
이해되니? 자, 그리고 어, happen은 뭡니까? 반- 자, 뭐, 뭐라고? 일어나다, 발생하다. 대표적인 뭔 동사? 빨리 자동사라 그랬고, 맞지? 같은 표현이 뭐라 했어? arise하고 또 뭐 있다 그랬지? 어, 뭐 occur 이 정도로. 알겠지? 이해되겠어?
네.
많이 했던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Do. 이거 부정문도 아닌데 왜 썼을까요? 그지? 자, 이 동사를 강조하려고. 알겠지? 동사 강조 조동사입니다. 알겠어? 자, 강조 안 하면 그만이지. 그러면 여기 뭘까? 뭐 해도 된다는 거지? 생략해도 오케이다 이 말이야. 알았어? 근데 조심할 거는 원래 생략할 때 이제, 그제? 수일치를 맞춰줘야 돼. 근데 여기는 우연하게도 do 빠져도 쓰임 변화가 없지?
네.
오케이, 끝. 알겠니? do는 있으나 없으나 똑같다. 알겠니? 강조하는 것에 그만이니까. 강조하는 것에 불과하니까. 알았어?
네.
자, 그럼 looking at the historical record of the ancient 뭔가 civilization. 자, 고대 문명의 역사의 기록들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알겠니? 어떤 일들은 진짜로 보이네? 그런 얘기야. 알았어? 선생님, 뭐, 왜 진짜로 하는 얘기 줬을까? do 해석해 준 거야. 알겠니? 오케이. 자, 뭐 진짜로 빼면 되는 거지 뭐. 알겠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네. 반복해서 그런 말이야. 알겠어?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볼게 봅니다. 자, civilization, 문명이라는 것은 확장 팽창한다라는 거야. 알겠니? 그리고 자, 뭐라고? 자, 연장 늘려진다라는 거야. 알았지? 근데 over가 들어왔을 뿐이고 and 그리고 붕괴한다라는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문명이라는 것이 뭡니까? 자, 생겨서 팽창 확장되고, 그지? 어느 정도 기간이 지속되다가, 알겠지? 그 다음에 결국엔 망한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근데 또 다음에 다음 문명이, 맞아요? 또 그렇게 그 짓거리 하다가 또 망하고, 예, 이런 거라는 얘기야. 알았어? 그래서 역사는 뭐라고? 반복 되풀이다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해되지? 그래서 expand A, 그 다음에 뭘까? get B, 그 다음에 end, 그 다음에 collapse 뭐 C 이렇게 하는 거고, then은 뭘까? 아까도 봤지만 뭘까? 부사 쓰레기니까 관심 없어. 붕괴하다. 알겠지? 뭐 쇠퇴하다, 무너지다 하면 되는 거고, expand는 뭡니까? 자타동사 둘 다 돼요. 알겠지? 자동사, 자동사 둘 다 되고, 뭘까? 확장 팽창하다. 알겠지? 확장 팽창하다. 타동사 뜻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확장 팽창 시키다 하면 되는 거지. 이해되겠어? 시키다. 근데 여기선 자동사로 충분. 알겠지? 그 다음 get은 뭡니까? 뒤에 봐봐. 여기 extended 나왔지? 오케이? 맞아요? 이건 뭐, 뭐야? 피피겠죠? 동사 연빵 안 되니까. 알았어? 근데 뭡니까? 피피하고 get. 아, 이거 비동사 대신 쓴 거구나. 아, 그래서 결국 뭘까? 수동태 표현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여기선 단어 문제. 이건 expand 스펠링 어떻게 돼 있어요? 이게 A죠? 그렇지? 얘는 뭐야? 입니다. 알겠지? 예, extend가 뭐라고? 연장하다, 늘리다라는 표현이야. 알겠지? 아까 expand는 뭐라고? 확장, 팽창. 알겠지? 연장하다, 늘리다.
알겠어? 오케이. 그리고 얘는 얘도 뭘까? 자타동사 둘 다 돼. 알겠니? 오케이. 자, 근데 뭡니까? 여기선 타동사로 해야 얘가 수동태 되겠죠? 오케이? 자, 오 번은 뭡니까? 좀 어때? 좀 과하게, 지나치게. 알겠어? 자, 우리 뭡니까? 뭐라고? 문명. 알겠지? 문명과 문화는 달라. 알았어? 자, 문명이라는 것이 자, 확장 팽창되다가 뭘까? 자, 연장 늘려지다가, 맞지? 그리고 나서 뭡니까? 붕괴한다라는 거야. 알았어? 자, 뭐뭇에 있어서처럼 그런 말이겠죠? 우리 로마 문화 알지? 어? 자, in the case 있습니까? 어떤 어떤 사례나 경우에 있어서처럼 그런 말이야. 이해되니? 자, of the Rome, Rome. 우리가 말하는 로마를 얘기하는 거야. 로마 시대. 알겠지? 로마 시대도 결국 멸망하지 않았나요? 그렇지? 자, 로마의 어떤 자, 사례에 있어서처럼 그런 말이야. 알았어? 요 사, 얘는 원래 뭐가 생략되어 있는데, 그지? 뭐, 그 시험 문제거리 아니라서 뺄게. 알겠니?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되겠고. 자, 콤마 which. 그지? 자, 콤마 which 나왔고, 얘들아, 콤마 which 나왔죠, 이거? 그지? 관계대명사 맞지? 무슨 관대? 빨리 주관대 바로 처리하고, 콤마 나왔기 때문에 that은 쓸 수가 없겠고, 그지? 자, 콤마 나온 거 우리 무슨 용법? 계속용법. 그때 못 쓴다. 바로 연결. 알겠니? 자, 로마는 went. 뭐 했다? 자, go under. 맞지? 자, 뭘까? 뭐, 뭐, 아래로 가다. 알겠지? 이해됐어? 오케이. 자, 뭘까, 뭘까, 뭐, 겪다. 뭐, 하여튼 뭐, 지나가다라는 표현이야. 알겠어? 언더는, 언더는 부사로 쓴 거야, 그냥. 알겠어? 자, 몇 년도에? 사백칠십 년. 에이디는 뭐가? 기원 후입니다. 알겠지? 어, 비씨가 기원 전이고. 알겠니? 자, 그리고 연도 앞에는 뭐 쓴다? In 쓴다. 그지? 이게 딱딱 나오잖아. 알겠지? 그러니까 명백한 뭐다? 과거라고 얘기했었죠? 이해되니? 아무리 오래됐어도 그냥 과거에 불과한 거야. 알았어? 자, 그래서 기원 후 사백칠십육 년에 맞지? 오케이? 자, 쭉 갔었던, 맞지? 어, 로마, 로마, 로마. 알겠지? 이해되겠어? 자, 그리고 선생님이 해석 좀 맞춰줄까? 봐봐. 자, 이거 봐라. 이거 뭘까? 사람들이 종종 말하기. 아까 무슨 절? 삽입절이라고 그랬지? 역사는 자기 자신을 반복한다. 되겠어? 자, 그리고 and, 그지? 자, 고대 문명의 역사적 기록들을 뭐하면? 보면. 이거 무슨 구문? 비인칭 독립분구. 알았어? 이해했지? 몇 가지 뭡니까? 일들. 알겠어? Some things. 맞아요? 정말로 이거 왜 해석한 거야? Do. 알겠지? 반복해서 over and over. 맞아요? 자, 일어난다. To happen. 맞아요? 이해되지? 어, 그 다음 보인다. 뭐야, seem이었냐? appear였냐? 아, seem. 오케이.
Over and over이 Again이랑
어, 똑같아. Over and over도 똑같아. 알았지? 오케이. 자, 문명은 뭡니까? 서기 뭡니까? Go under. 아, 멸망한다라고 했구나. 그냥 봐봐. 얘들아, 여기 보면 이렇게 go 간다는 얘기지.
네.
근데 원래 정상적으로 가면 요 위치에서 가야 되는 거거든.
네.
알았지? 근데 이것보다 짜져가지고 밑으로 가는 거지?
네.
오케이? 그럼 멸망하다라는 표현이야. 알았어? 오케이. 자, 여기서 뭘까? 써놔야지, 이거는. 뭐라고? Go under가 뭐라고? Go under. 뭐야? 멸망하다. 알겠지? Go under. 뭘까? 멸망하다라는 뜻이야. 아까 뭐랑 비슷해죠? Collapse. 기억나니?
네.
네, collapse랑 go under는 뭐랑 collapse. 알겠지? 오케이? 물론 과거 써야겠죠? 오케이?
네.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자, 보세요. 여기 보면 뭐죠? 여기 자, 로마 맞지? 여기 어떻게? 여기 보시면 로마 나왔었지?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영, 영국의 제국 이게 병렬인 거야. 알았어? 자, 그래서 두, 두 가지의 사례에서처럼 그런 말이겠지? 여기가 A, 얘가 뭐라고? B. 얘는 뜻이 뭐라고? 제국. 알겠니? 콤마. 아까 똑같은 얘기니까 넘어갈게.
네.
알겠지? Fall apart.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것도 멸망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알겠어? 왜냐하면 뭘까? Fall. Fall이 뭘까? 떨어지는 거지. Apart는 따로따로란 말이야. 따로따로 봐봐. 자, 원래 로마 제국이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알겠지? 근데 요거 떼내죠. 따로따로. 따로따로. 알겠지? 따로따로. 알았어? 어떻게 됐다는 거야? 다 분해되고 붕괴됐다는 얘기지. 오케이? 그래서 멸망하다. 그런 식으로 받아들인 거야. 알았어? 자, 근데 fall의 과거가 뭐야? Fell이지?
네.
오케이? 자, 근데 선생님이 자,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fell 자체가 동사 원형인 경우가 있거든? 자, 그래서 얘는 뭘까? 떨어지다. 그런 뜻이야. 원래 뜻이. 얘는 뭡니까? 떨어지다가 아니라 떨어뜨리다, 넘어뜨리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얘는 타동사, 얘는 뭔 동사? 자동사. 얘 과거가 뭔데요? Felled입니다. 그렇지? 그럼 학교쌤 뭡니까? 이거 쓸래? 아니면 뭘까? 이거 쓸래 물어보겠지?
네.
오케이? 이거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뭘까? 무슨 부사절? More 앞에 잘라주면 시간 부사절이다 이 말이야. 알았어? 자, more than 뭡니까? 뭐뭐 이상. 천년 뭘까? 이상 후에 그런 말이겠지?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봐. 얘네들 로마 제국이 그렇게 멸망한 어떤 역사가 있었으면, 맞아요? 그 다음부터 멸망하지 않아야 되는데, 맞지? 천년 후에 영, 영국, 맞지? 제국도 뭡니까? 뭐 했다? 멸망했다 얘기하는 거야. 역사는 그래서 뭐 하는 거다? 반복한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네.
자, 그래서 요 단어 조심하라 그랬어요. 자, latter. 아까 우리 전 지문에서 latter랑 구분하라 그랬지?
네.
Latter는 뭐라 했어? 전자 후자 할 때 후자란 뜻이라 그랬고, 알겠니? 자, 이거 뭘까? 천년 이상 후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디까지? 여기까지 확 달리고. 알았어? 자, 뭐 언제 후, 언제? In the post World War Two. World War Two 뭐야 이거? 이 차 세계대전. 그지? 자, 이건 뭘까? 후라는 접두어야. 알겠어? 자, era는 뭡니까? 시대란 뜻이야.
알았어? 자, 그 전까지는 영국이 굉장히 잘 나갔었지. 그래, 대영 제국이라 했잖아. 전 세계를 다 휩쓸고 뭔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했잖아. 들어는 맞나?
네.
오케이. 근데 뭡니까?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맞지? 오케이? 그때부터 뭐 미국이 주도했지. 영국 땅에 뭔가 짜져 있었죠?
네.
오케이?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다 했고. 자, 그 다음에 선생님 한번 빠르게 문장 구조만 좀 볼 것만 좀 챙기고 끝낼게요. 자, 어쨌든 뭡니까? 문명이라는 것, 아이고. 자, 자, 문명이라는 것은 expand 했다가 뭡니까? 쭉 연장되었다가 그리고 나서 붕괴한다. 알겠지? 일반적인 사실 얘기하는 거야. 자, 어떤 사례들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런 말이야. 알겠지? 어떤 사례인가요? 하나는 로마, 맞지? 하나는 뭘까? 영국 제국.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근데 어떤 영, 자, 뭘까? 로마입니까? 망했다. 맞지? 자, 기원 후 뭘까? 사백칠십육 년에 그런 말이야.
네.
알았어? 거의 이천 년 전이죠, 지금부터. 그리고 또 뭡니까? fall apart. 뭡니까? 따로따로 쪼개졌다. 이것도 괜찮고, 망했다 해도 괜찮고. 자, 뭘까? 천년 이상 후에 그런 말이야. 언제? 자, post World Two 뭘까? 시대에 그런 말이야. 알았어? 오케이? 자, 그리고 이것은 항상 사실일까요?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적용되는 걸까요? 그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이해되지?
네.
이건 제끼고 always. 자, this는 뭘까? 방금 앞에서 씨부린 문장 얘기하는 거지. 그제?
네.
그리고 true 이거 뭘까? 형용사 써도 돼. true라고. 그제? 이것은 진짜 먹혀 들어간 걸까? 진실일까? 사실일까? 그런 말이야. 알았어? 이해되지? 만약 그렇다면 그런 말이야. 그렇다면 고고학. 알겠지? 고고학은 자, 뭐일 거다? 상당히 boring할 거다라는 거야. 지루할 거다. 왜? 똑같은 일이 똑같이 계속 벌어지니까. 알았어? 자, bore가 뭔 뜻이야? 지루하게 하다 그런 말이야. 뭐라고? 지루하게 하다. 알겠지? 근데 뭡니까? 이건 잘, 잘 봐. 자, 이건 뭘까? 자, 얘가 주어고 얘 동사고 비동사 들어가 있지? 주격 보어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그래서 자, 그럼 고고학에 관한 설명이지. 근데 고고학이 감정 느껴? 아니지. 그래서 고고학은 우리를 지겹게 만드는 겁니다. 똑같은 일이 일어난다면. 알았어? If so, 그렇다면 그런 말이야. 알았어? 이해되지? 오케이. 자, 여러분, 선생님이 한번 문제 한번 내볼게. If so가 의미하는 바를 영어로 써라. 그지? 자, 그럼 어떻게 쓰냐? If. 맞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요, 요 문장을 대신하는 거잖아? 알지? 이것이 this. 알겠니? 그 다음에 is. 그 다음에 always. 그 다음에 잘 봐. The case. 이걸 대신한 걸 뭐라고 했어? If so라고 한 거야. 알겠니? 근데 이렇게 베껴버리면 안 돼. 왜 베끼면 안 될까요? 그지? 요 would가 뭡니까? 자, 현실과 반대되는 상상을 하는 뭐, 무슨 법? 가정법이 나왔다 이 말이야. 알았어? 그럼 가정법답게 얘도 뭐라고?
시제를 하나 더 땡겨야겠지? 어, 그래서 was를 쓰고 싶은데 가정법에서 뭐만 쓴다? were만 쓴다. 조심한다. 이해되지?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야? 가정하는 이야기야. 알았어? 오케이. 그래서 이거 if so가 의미하는 바를 써라 해버리면 뭡니까? If this is가 아니라 were를 써야 돼. 알겠어? Always the case 이런 식으로. 이해되지? 이것이 만약 사실이 아닌데 사실이라면 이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자, 고고학은 졸라게 뭡니까? boring 할 거다. 이해되지? 자, bore는 뭔 뜻이 뭐라고? 지루하게 하다에 ing 붙인 거. 그럼 뭐야? 지루한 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pretty는 뭡니까? 예쁜 하면 안 돼. 알겠지? 얘가 형용사, boring이 형용사 역할하는 거지. 주격 보어로. 그럼 얘는 뭐가 돼? 부사. pretty가 부사로 쓰면 매우, 졸라 그런 뜻이야. 알겠지? 오케이, 됐습니다. 이해되죠? 자, 만약 그렇다면 고고학은 졸라 지루하게 될 거다라는 거야. 알았어? 그지? 다시 말해서 한 가지 일만 뭐 한다? happen. 일어난, 일어날 거다라는 거야. 알았어? Again and again. 뭘까? 자, 반복해서 되풀이해서 그런 말이야. 알았지? 여러분 아까 뭐 얘기했는데 over and over 똑같아 이거. 이해되지? 음, 그러니까 한 가지 일만 똑같이 계속 일어나면 지루할 거라는 거야. 알았어? 오케이. 그럼 뭔 말인데요, 그러면? 그지? 어떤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겠지? 이해됐어? 자, but 그러나 that 그것은 뭐다? 자, 고고학이 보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야. 고고학이 바라보는 관점은 아니다라는 거야. 알았어? 이해했지? That은 뭐야? this건 that이건 뭐라고? 바로 앞에 있는 앞문장 가리키는 거고. 이해되지? 자, 아니다. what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묶어주시고 관계 뭐시기? 대명사 C에 뭐가 없어? 목적 없는 거 보이지? 오케이? 그래서 뭡니까? 그거 메꿔주는 관계대명사. 선행사 있어 없어? 없으니까 선행사 자체 녹아 들어간 what. 알겠니? 그래서 the thing which랑 똑같은 거야. 고고학이 바라보는 게 아니야. 그 점은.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그럼 뭔데? 자, some civilization. 몇몇 문명들은. 맞아요? 이해했지? 뭐 한다? 끝난다. 알겠지? 그것도 갑자기 뭐처럼 아즈텍. 알겠지? 아즈텍이 어딘지 알아요? 저쪽 남미 쪽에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뭘까? 잉카 문명. 알겠지? 자, 그리고 뭡니까? 자, 자, conquer가 뭐야 하면, 자, 뜻이 뭐냐? 정복하다는 뜻이야. 알겠어? 근데 얘 뭘까? 대표적인 무슨 동사? 빨리? 타동사입니다. 어디를 정복하다. 알겠지? 근데 봐라. by 앞에 잘라주니까. 정복 대상이 있어? 없지. 그럼 목적어 없다, 있다? 없죠? 그 무슨 구문? 분사구문이다. 이건 피피다. 알았어? 분사구문. 이거 시험 문제 이거야. ed. 알겠지? 그럼 뭐 이게 뭘까? 뭐가 생략된 거지? 수동분구니까. Being 생략된 분사구문이다 라는 거야. 알았어? 오케이. 자, 봅니다.
그럼 우리말로 어떻게 예쁘게 할까요? 그지? 정복되면서 갑자기 끝났다라는 거야. 알았어? 몇몇 문명들은. 이해되지? 자, 뭐처럼? 아즈텍과 이게 뭘까? 아즈텍하고 잉카 문명처럼 그런 말이야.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 다음 누구에 의해서? By invader. Invader가 침략자라는 뜻인데, 이거 단어 정리. Invade. V야, 이거. 알겠지? 이게 침략하다. 근데 여기다 뭘 붙인 거죠? 아, R을 붙인 거죠? 침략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in the 아마 저기 뭐냐, 스페인 군대가 침략하지 않았나?
맞아요.
자, 천오백이십 년대 알겠지? 기원 후 그런 말입니다. 알았어? 오케이. 자, 그래서 <coughs> 몇몇 문명들은, 그지? 끝난다. 이건 일반적인 사실 얘기하는 거야. 그것도 어떠하게? 갑자기 뭐처럼? 아즈텍 뭡니까? 잉카 문명처럼. 그지? 이해되지? 정복되면서라는 무슨 구문? 분사구문. 알았지? 오케이? 근데 분사구문보다는 이건 분사구문보다는 분사가 더 괜찮은 것 같아. 왜냐하면 이건 역사적 사실을 소개하고 있잖아. 알겠지? 얘는 언제 이야기? 일반적인 이야기지. 일반 뭐야? 사실이고. 알겠어? 근데 여기는 뭡니까? 침략자에서 천오백이십 년도로 구체적으로 나왔지? 그래서 뭡니까? 분사구문이라기보다는 요 앞에 있는 잉카하고 아즈텍 맞아요? 꾸며주는 뭘까? 분사로 보는 게 더 괜찮다 이 말이야. 알았어? 오케이. 그럼 뭘까? 역시 분사나 분사구문이나 능동과 수동 둘 다 있는 거 알지? 근데 뭡니까? 여기선 수동 올 수밖에 없다. 왜? 침략 대상이, 아니, 정복 대상이 없으니까. 알았어? 오케이. 그리고 여기 어떻게 넣어도 된다 그랬지? 선생님 이거 뭔가 being 넣은 거 취소할게. 알겠지? 여기다 차라리 뭘 넣는다? 주관대 플러스 뭐? 비동사. 알겠지? 그럼 어떻게 써야 될까? Which부터 which 넣어주고 뭘 써줘야 돼? Were를 쓰면 were, were를 쓰면 되겠지? Were. 알겠지? 여기 현재 완료 쓰면 돼, 안 돼? 왜? 요 앞에 연도 나왔잖아. 알았어? 그러니까 명백한 뭐라고? 과거니까 현재 완료 주관대 아무리 맞춰도 그건 틀린 거야. 알지? 명백 뭐라고? 과거다 이 말이야. 알았어? 자, 단어 다 얘기했어. 이해되지? 자, 그래서 기원 후 천오백이십 년에 침략자들에 의해서, 그지? 정복되었던, 맞아요? 아즈텍과 잉카 문명처럼, 맞지? 일반적인 사실로서 뭡니까? 자, 어떤 문명들은 갑자기 끝이 난다. 알겠어? 멸망한다. 자, those empire 뭡니까? 그런 뭐시기? 제국들은 그런 말이야. 알겠어? 자, 여기 뭐라고? 제국. 알겠지? 그리고 여기 복수 보이죠? 그래서 뭔가 that을 뭘로 맞춰준 거고 이걸로 맞춰준 거고. 자, 그런 제국들은 절대로, 맞지? 갖지 못했다라는 거야. 알았어? 이거 역시 무슨 부사? 빨리 빈도부사. 일반 가지다라는 일반 동사지? 오케이. 따라서 앞에 위치한 거고 절대로 어떤 가능성이나 기회를 갖지 못했다. 맞아요?
이해되지? 자, 어떤 기회? 자, 멸, 뭐, 멸망하고 붕괴할. 맞아요? 근데 아까는 봐봐. over expansion 있죠. 오케이? 이해되지? 어, 이런, 이런 게 소개돼 있었지. 근데 완전히 하나만 똑같이 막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알았어? 약간의 변화도 있다는 얘기지. 약간의 좀 다른 점. 알았어? 아니, 아니, 선생님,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 이거 봐라. 뭐뭇의 결과로서 그런 말이지? 뭐뭐의 뭐라고? 결과로서. 알겠지? 오케이? 이게 무슨 말일까요? 무엇의 결과로서. 그지? 뭐뭐 때문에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over expansion은 뭡니까? 아까 익스텐션 아니야. expansion 뭐야? 지나친 뭐라고? 확장의 결과로서 자, 뭘까? 붕괴할 가능성은 절대 갖지 못했다. 없었다는 얘기죠? 이해되니? 아유, 대답을 하네. 가능성. 그지? 오케이? 기회. 알았어? 오케이? So, 따라서, 자, 뭡니까? In the case of, 어떤 어떤 경우에 있어서. 알겠지? 어떤 사례에 있어서, 그런 말이야. 알겠지? 사례에서, 문명의 사례에서, 알겠지? 문명의 사례에서 역사는, 맞지? 자, 요 유명한 표현은, 알겠어? 지나치게 단순화한 것처럼 보인다. 무슨 말일까요? 역사는, 맞지? 자, 자기 자신을 되풀이한다라는 어떤 뭘까요? 사람들이 흔히 내뱉는 표현이 있는데, 그제? 오케이? 진짜 똑같이 똑같이 일어나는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뭘까? 고고학은, 그지? 재미가 없을 거라는 거야. 알았어? 그 말은 뭘까요? 그지? 뭘까? 대동소이하게 일어날 지연정. 맞지? 완전히 똑같이 일어난다? 그건 지나친 뭘까? 비약이다 이 말이야. 알았어?
네.
오케이. 자, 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이건 뭘까? 하나의 문장이죠. 예, 이, 이, 이게 알았어? 그래서 얘 뭐라고? 주어. 맞지? 근데 하나의 문장이고 얘는 뭘까? 하나의 어떤 사실이죠? 그래서 무슨 일치? 수일치 할 때 뭘까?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한다. 이해됐어? 단수로 일치한다. 알겠지? 그리고 to be, to 플러스 동사원형. 맞지? 이거 원래 생략하면 안 되지. 근데 to 플러스 뭐만? 비동사만 뭐 할 수 있다? 유일하게 생략 가능하다. 얘기했었지? 그리고 여기 단어 정리합니다. simple, simply 뭔데? 단순한이죠. 단순한. 근데 simplify 하면 뭐야? 단순화시키다. 알겠지? 그 다음에 simplification 하면 뭘까? 그지? 단순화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겠어? 근데 여기다가 하나 over만 들어갔다 뿐이죠. 알겠니? 형용사, 그 다음 뭐? 동사, 그 다음 뭐? 명사. 알겠지? 그래서 지나친 단순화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만들어 쓸 줄 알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지나친 단순화이다. 알겠지? 오케이? 인 것처럼 뭐 한다? 보인다라는 거야. 알았어? 자, 그래서 역사는 완전히 뭔가 똑같은 걸 반복하는 건 아니다가 메인 아이디어야.
이해되겠어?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리고 선생님 볼까? 너네 좀 섭섭하지 않게. 여기 in the case 나왔지? 이거 the가 좀 중요한 의미인데, in case of라는 숙어하고 in case, in the case of라는 두 가지 숙어가 존재하거든? the가 있냐 없냐 얘기하는 거거든? 자, in case of는 어떤 어떤, 뭐야, 경우에, 뭐야, 대비해서란 뜻이야. 알겠어?
네.
자, 그래서 화재의 경우에 대비해서 여기 소화기 설치되어 있는 거야. 그런 말이야. 알았어? 화재의 경우에는 계단을 이용하세요. 그치? 그때는 뭘까? 위에 거 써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기 소화기 왜 있어요? 화재의 경우에 대비해서. 그때는 in case of. 알겠니? 이해됐어? 화재의 경우에는 엘베 타지 마. 알겠지? 그때는 뭐야? In the case of. 이렇게 되는 거야? 내 말 이해돼? 오케이. 어, 그까지 얘기했어. 이해되지, 이거? 오케이. 여기까지 끝. 이거 주제문 알겠지? 주제문. 뭐라고? 역사는 완전 동일하게 반복되는 건 아니다. 얘기하는 거야.